닮음의 활용입니다. 자, 우리 평행사변형에서 닮음의 활용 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학생들 많이 어렵죠? 자, 우리 같이 1, 2, 3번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이고요. 자, 각각 E, F, G, H는 각변의 중점입니다. 자, 그리고 BH 길이가 얼마로? 12cm로, 자, AG의 길이가 13cm로 주어져 있죠. 자, ABCD 평행사변 전체 넓이 60제곱센티미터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1번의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PQRS. 자, 안에 요 사각형 보이시죠? 자, 요 사각형의 둘레 길이에 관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여기는 PQRS가 어떤 사각형인지 아셔야 돼요. 자, 따라서 자, 먼저 간단하게 자, 사각형 보세요. 자, A, E, C, G. 자, A, E, C, G 보이시죠? 자, 여기 있는 요 사각형은 어때요? 자, AE와 CG가 평행합니다. 평행하면서 자, 각각의 E와 G가 각변의 중점이기 때문에 AE와 CG의 길이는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한 쌍이 평행하고 평행한 한 쌍의 변의 길이까지 같기 때문에 자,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만족시키죠. 자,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누구? 얘도 보세요. 사각형. 자, HBFD입니다. HBFD. 자, HBFD도 자, HD와 누가 평행합니까? 자, BF가 평행하죠. 자, 평행하면서 자, 우리 평행한 그 한 쌍의 변의 길이까지 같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안쪽에 있는 PQRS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쌤. PQRS는 각각 마주보는 PS와 자, QR이 어때요? 요거 평행사변이니까 AE, CG 평행사변이니까 요거 평행하면 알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PQ와 자, SR도 자, HBFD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요것도 평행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기 때문에 어때요? 자, 마찬가지로 PQRS도 평행사변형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먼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긴 둘레길이를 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PQRS는 평행사변형이 됨을 알 수 있었고요. 자, 요거 지우고 본격적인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둘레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먼저 우리가 PH의 길이가 보이실 거예요. 자, 요 길이를 A로 놓고 자, 요 길이를 A로 놓는다면 자, 삼각형 A, B, D 보이시죠?
자, 요건 평행사니까 요거와 요거 평행합니다. 평행하니까 여기는 H는 중점. 그럼 P도 뭐가 된다? 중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자, PH가 A라면 SD의 길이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자, 닮은 비. 작은 삼각형, 큰 삼각형 닮은 1대 2에 의해서 자, 2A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좋아요. 자, 그럼 요번에는요. 자, 여기 2A로 나왔으면 자, 여기는 삼각형은 뭐를 봅시다. 여기는 요 삼각형 봅시다. 자, 여기서도 요선과 요선이 평행하니까 자, G가 중점입니다. S도 RD의 중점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SR의 길이도 뭐가 된다? 2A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SR의 길이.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PQRS가 뭐라고요? 평행사변형이라 그랬죠? 자, 따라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다. 자, 여기는 PQ의 길이도 뭐로 나타낼 수 있다? 마찬가지로 2A로 나타낼 수 있단다. 오케이. 자, 마지막 여기는 삼각형 ABP도 보세요. 자, 유선과 유선이 평행하니까 그렇죠? 여기 중점, 그럼 Q도 중점, BP의 중점이니까 BQ의 길이도 뭐로 나타낼 수 있습니까? 그렇죠. 2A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걸 보여준 이유가 뭐예요? 그렇지. 쌤, 여기에서 이제 결국은 BQ의 길이 대, 그렇죠? BQ 대 QP 대. 자, 여기는 PH. 자, 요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 나오죠? 쌤, 2A 대 2A 대 A잖아요. 자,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2 대 2 대 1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우리는 QP의 길이 요게 필요한 거예요. 그쵸? 자, 둘레 길이 구하기 위해서. 자, 따라서 자, QP의 길이는 전체 누구 길이에 BH 길이에 몇 분의 몇과 자, 2 대 2 대 1 나눈 것 중에서 2에 해당되는 요 길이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5분의 2에 해당하는 길이와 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선생님, 그렇게 되면 5분의 2 곱하기 얼마? 자, BH 길이가 12cm로 나왔습니다. 자, 5분의 24cm가 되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같아요, 안 같아요? 같겠죠? 자, 이렇게 해서 5분의 24 구했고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는 PS의 길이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것도 지우고 한번 자, 이번에는 PS의 길이도 한번 알려주세요. 선생님, 이번에는요. SG의 길이를 선생님 B라고 한번 더 볼게요. 오케이? 좋아, 선생님. 자, SG의 길이를 B라고 놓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도 삼각형 누가 보인다? DRC. 자, 요거 중점이에요. 요선과 선이 평행하고 그쵸? S도 중점이 됩니다. 그쵸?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자, 그러면 SG가 B면 RC는 뭐가 나온다? 자, 두 삼각형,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 닮음이 똑같이 1대2. 자, 그러면 선생님 RC의 길이가 2배니까 2B가 됩니다. 맞습니까? 오케이. 요거예요. 자, 이번에 삼각형 어디로 가볼까요? 자, QBC로 가보겠습니다.
자, 요선과 요선이 평행한데 F는 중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요 R점도 중점이죠. Q와 C의 중점이니까 RC의, 아이고, QC군요. QC, 아유, 죄송합니다. QC의 중점이 R. 그쵸? 그러면 QR의 길이도 2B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QR의 길이도 2B예요. 자, 평행사변이니까 마주보는 PS의 길이도 똑같이 2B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삼각형, 요 삼각형도 보세요. ASD. 자, 요선과 요선이 평행하니까 요거 P 중점이면 H도 중점. 그쵸? 자, 이거도 둘 다 중점이니까 여기는 AP의 길이도 얼마로 나타낸다? 2B로 나타내죠. 선생님, AP도 2B예요. 자, 그럼 여기서 AG 보십시오. AG도 마찬가지로 자, AP 대 PS 대. 그쵸? 선생님 여기도 보세요. AP 대 PS 대 자, SG. 그쵸? 자, 요 길이의 비도 마찬가지로 2B 대 2B 대 B가 되잖아. 자, 2 대 2 대 1이 되는 거죠. 오케이. 선생님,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누굽니까? PS의 길이입니다. 그쵸? 선생님, PS의 길이 여기로 가볼까요? 자, PS의 길이는 결국 자, 5등분 2대 2대 1 중에서 마찬가지 5분의 2죠. 자, 누구의 5분의 2가 된다? 저기는 AG 13cm에. 자, 그럼 5분의 얼마가 되겠어요? 5분의 26입니다. 아이고, 그쵸? 선생님, 요게 5분의 지금 26cm 나왔어요. 자, 끝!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이다? 자, PQRS의 둘레 길이입니다. 따라서 자, PQRS의 둘레 길이는 자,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5분의 24였어요. 자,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5분의 26입니다. 그쵸? 자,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거 몇 배 해주면 돼요? 두 배 해주면 되죠? 자, 요거랑 요거 길이 같고 요거랑 요거 길이 같으니까 끝! 자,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입니까? 그렇지. 자, 5분의 50. 그쵸? 자, 10의 2배. 그쵸? 그럼 얼마가 나오죠? 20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PQRS 평행사변형의 둘레 길이 얼마가 된다? 20cm. 이게 첫 번째 1번의 문제였습니다. 어려워요. 자, 이렇게 해서 풀이 과정이 좀 길었죠? 1번의 문제 20cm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2번과 3번 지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선생님, 두 번째는 좀 쉬워요. 자, 삼각형 APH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죠. 자, APH의 넓이를 알아내기 위해서 자, 뭐를 먼저 해줄 거냐면요. 자, H와 F는 각변의 중점이었죠. 이렇게 해서 일단 나눴어요. 그쵸? 자, 그럼 2번의 풀이 보세요. 자, 여기는 요 A, B, F, H.
자, A, B, F, H의 넓이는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무엇과 같다? 절반과 같습니다. 중점, 중점 하니까 이렇게 반띵한 거잖아요. 그렇죠? 전체 넓이 60이니까 60의 절반 무엇과 같다? 그렇죠. 30제곱센티미터와 같습니다. 다시 자, 여기서 누구를 가보자면요. 자, 여기는 요 반띵을 또 대각선에 의해서 이렇게 나눴어요. 자, 그러면 삼각형 누구? A, B, H를 보세요. A, B, H는 자, 다시 30의 넓이에 뭐랑 같다? 딱 반띵한 거죠. 자, 30 넓이의 절반과 같습니다. 그래서 15제곱센티미터가 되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요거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 요걸 하나 정리해 줄까 합니다. 자, 우리가 밑변의 길이 자, 이렇게 되고 자, 꼭지점, 즉 높이가 일정한 자, 일단 A, B, C 삼각형에서 자, 이렇게 나왔어요. 요즘 2점으로 나왔어요. 자, 높이가 일정할 때, 그쵸? 즉 꼭지점이 같은 자, 여기는 요 삼각형에서 자, A하고 E를 연결시켜 볼게요. 자, 이때 자, BE 대 EC 요 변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라고 한다면, 그쵸? 자, 꼭지점이 일정한, 즉 높이가 일정한 요 삼각형에서 자, 삼각형 A, B, E 대 삼각형 A, C, E의 넓이의 비는 뭐와 같다라고 배웠습니까? 그렇죠. 자, 밑면 맞습니까? 밑변이죠. 밑변, 요거 BE 대 EC. 그쵸? 요 길이의 비와 같다라고 요거 배웠습니다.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구나. 그치? 자, 따라서 자, 우리는 요 사실을 정리한 이유가 무엇이다? 여기는 요 A, B, H 요 삼각형의 그쵸? 전체 넓이가 15제곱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자, 근데 아까 우리 몇 대 몇 대 몇? BQ 대 QR 대 QP인가요? QP 대 자, PH 몇 대 몇 대 몇? 2대 2대 1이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차피 꼭지점 A로 높이가 일정합니다. 이렇게 연기를 해보면 그치? 그럼 여기는 삼각형 APH의 넓이. 오케이. 따라서 삼각형 내가 구하고자 하는 APH의 넓이는 전체 ABH, 삼각형 ABH 넓이를 자, 밑변의 길이비가 2대 2대 1입니다. 2대 나눈 것 중에서 뭐야? 1에 해당되는 넓이와 같다란 뜻이죠. 자, 따라서 5분의 1과 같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얼마가 돼요? 자, 5분의 1 곱하기 자, 요 넓이 얼마 나왔어요? 위에서 15 나왔죠? 답은 얼마가 된다? 3제곱센티미터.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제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 개념을 반드시 꼭 다시 한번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 요거 지울까요? 자, 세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요. PQRS의 넓이입니다. 자, PQRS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자, 우리가 아까 여기는 요 그쵸? 요 삼각형에서 몇 대 몇 대 몇? 자, 2대 밑변의 길이가 여기 요거 2대 2대 1이었어요. 그쵸? 그럼 여기는 요 삼각형이 1에 해당되는 거라면 삼각형 ABH의 1에 해당되는 넓이였으면 삼각형 보세요. 삼각형 ABP입니다. 3번에 풀이 들어갑니다. 자, 이 넓이는 무엇과 같다? 그렇지. 삼각형, 자, 누구? ABH의 ABH의. 자, 요게 5분의 1이었다면, 자, 2하고 2 더한 건 5분의 얼마? 4가 되면 알 수가 있죠. 즉, 2와 2에 해당되는 거. 즉, ABP의 넓이는 ABH 넓이의 5분의 4와 같습니다. 그쵸? 자, 좋아요. 자, 그러면은 잘 보세요. 이 삼각형 넓이와 똑같은 것도 뭐냐면 여기서 보세요. 삼각형 QBC도 마찬가지죠. 자, 삼각형 QBC도 똑같아요. 자, 전체 뭐가 된다? E하고 G를 쫙 연결했을 때 전체 평행사변 넓이의 절반. 다시 거기에 뭐가 된다? 그렇죠. 절반의 넓이. 즉 삼각형 EBC의 넓이에 자, 1대 2대 2, 즉 5분의 2에 해당되는 넓이. 자, 그러면 삼각형 EBC의 넓이도 삼각형 ABH의 넓이와 같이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ABP의 넓이나 삼각형 QBC의 넓이는 같은 거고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또 누구와 넓이도 같다. 그렇죠. 삼각형 DRC, 삼각형 DRC의 넓이도 같습니다. 자, 하나 더 있어요. 누구 있어요? 그렇지. 위에는 삼각형 ASD. 자, 삼각형 ASD의 넓이도 같아요. 자, 그러면 요 네 개 삼각형의 넓이가 자, 다 같은데 자, 구해볼까요? 얼마가 되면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자, ABH의 넓이는 전체. 자, 60의 넓이 절반에 얼마? 30. 다시 30 넓이에 뭐가 됐다? 절반이었어요. 자, ABH가 얼마였으니까 요게 15였습니다. 자, 요 넓이 구해주면은 5분의 4 곱하기 얼마? 15가 되는 거죠. 자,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온다? 3, 4, 12입니다. 자, 각각 ABP나 QBC나 자, DRC 삼각형이나 AS 삼각형은 다 넓이가 12제곱센티미터로 같다란 뜻이죠. 자, 이걸 왜 구했습니까? 오케이. 자, 선생님 이걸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헷갈리니까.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누구? PQRS 평행사변형의 넓이죠. 선생님. 자, PQRS. 자, 여기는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다? 오케이. 요겁니다. 자, 전체 큰 A, B, C, D. 자, 요 사각형. 모양 무슨 모양에서 평행사변형이었죠? 60으로 주었잖아요. 자, 여기서 여기는 A, B, P. 자, 이 삼각형 넓이와 자, 요 삼각형 넓이와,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삼각형 넓이와, 자, DRC, 그쵸? 자, 여기는 요 삼각형 넓이 어떻게 다 했어? 다 같다라 그랬죠. 맞습니까? 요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게 되면 여기는 PQRS의 넓이 나와 안 나와? 나오거든요. 끝입니다. 근데 자, 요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어떻게 나왔어요? 같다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얼마로? 12제곱센티미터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자, 12제곱센티미터 요 삼각형 넓이 몇 개? 그렇죠. 4개 빼준 거. 요거와 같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아하, 그렇구나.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얼마가 된다? 60에서 얼마를 빼주면 되죠? 48. 자, 48 빼주니까 얼마가 나온다? 12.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12제곱센티미터. 자, 여기 있는 마지막 PQRS의 넓이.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길고 길었던 5번에 자, 총 3문제 여기까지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